창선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오늘은 삼포 가는 길 삼 차시 시간입니다. 자, 앞 시간에 이어서 계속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달이는요, 표를 사고 삼립빵 두 개와 찐 달걀을 샀어요. 자, 여기에서 볼 때는 있잖아요. 그죠? 이거 표 사고 삼립빵 두 개와 찐 달걀을 샀죠. 그죠? 영달이가 백화를 보낸 데 있어 좀 뭐랄까 아쉬워서 그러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어, 백화에 대한 영달이의 마음을 어, 보여준다고 할까요? 또는 어, 백화에 대한 호의와 어떤 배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은 이렇게 봅시다. 자, 백화에 대한 영달이의 마음, 다음에 호의와 배려. 백화에게 아, 그는 말했다. 우리는 네 차를 탈 텐데 잘 가시오 그랬네요. 영달이가 내민 것들을 받아진 백화의 눈이 붉게 충혈되었다 했네요. 자, 여기서요, 백화의 눈이 붉게 충혈됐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어떻게 보면은 영달이가 자기에게 대해준 어떤 배려심에 대한 고마움이랄까, 그죠? 또 헤어지잖아요, 그죠? 그런 아쉬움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이 붉게 충혈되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정리하면은 배려심에 대한 고마움, 이별에 대한 아쉬움이 들어있다. 그 여자는 더듬거리며, 어, 더듬거리며 물었습니다. 아무도 안 가나요? 했어요. 자, 여기서 백화가요. 아무도 안 가나요? 그랬습니다. 저 가시면 좋겠는데 아무도 안 가나요? 자, 여기서 백화의 심리, 뭔가 좀 외롭다는 것도 있고요. 그죠? 다음에 어떤 그 허탈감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좀 가기를 바랬는데 안 간다니까. 그래서 여기서 백화의 심리, 외로움과 허탈감이 좀 들어있다. 우린 삼포로 갑니다. 그게 내 고향이요. 영달이 대신 정씨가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개찰구로 나가고 있었다. 개찰구 밑에 나와 있습니다. 개표구라 하고요. 차표 또는 입장권 등을 들어가는 입구에서 검사하고 사람들을 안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가 개찰구라 합니다. 개찰구로 나오고 있었다. 백화가 보통이를 들고 일어섰다. 정말 잊어버리지 않을게요. 백화는 개찰구로 가다가 다시 돌아왔다. 돌아온 백화는 눈이 젖은 채로 웃고 있었다. 이런 말 나오죠. 그죠? 자, 여기서 돌아온 백화는 눈이 젖은 채로 웃고 있었다. 있죠, 그죠? 자, 뭔가 슬픔의 어떤 눈물도 볼 수 있고요. 그죠? 그리고 또 우는데 있죠. 자, 여기에 백화의 그 얼굴 표정, 심리를 우리가 조금 볼 수 있겠는데요. 어떻습니까? 고마움과 어떤 슬픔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하면은요, 백화의 얼굴 표정에 담긴 심리를 볼 때는 감사함과 어떤 슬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화가 헤어지면서 이름을 합니다. 네, 이름 백화가 아니에요. 본명은요, 이점례예요. 자, 여기서 자기 본명을 밝힙니다. 이 본명을 밝히는 이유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본명을 밝히죠. 그러면 그동안 따뜻하게 뭔가 자, 자기에게 대준 어떤 그 감사함, 그죠? 감사함. 그 감사함에 대해서 아마 진실된 모습을 보이지 않나. 본명을 밝힌다는 게, 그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이렇습니다. 본명을 밝힌 이유, 따뜻하게 대해준 영달과 정시의 진심을 알고 백화도 마음을 열고 진실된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자는 개찰구로 뛰어나갔다. 잠시 후에 기차가 떠났다. 그들은 나무 의자에 기대어 한 시간쯤 잤다. 깨어보니 대합실 바깥에 다시 눈발이 흩날리고 있었다. 자, 여기서요. 이 눈발이 흩날린다는 말이죠. 그죠? 우리 삼포 가는 길에서 눈은요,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거든요. 근데 또 눈발이 흩날리고 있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앞날에 좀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고난과 시련을 예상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기차는 연착이었다. 자, 연착은 밑에 보면은 정해, 정해, 정해진 시간보다 좀 늦게 도착한다 이런 뜻입니다. 연착이었다. 밤차를 타는 시골 사람들의 의자마다. 자, 여기서 연착이란 말 단어 있죠, 그죠? 이거 조금 우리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밤차를 타는 시골 사람들이 의자마다 가득 차 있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담배를 나누고 피웠다. 먼 길을 걷고 나서 잠깐 눈을 붙였더니 더욱 필요해졌던 것이다. 영달이가 혼잣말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며칠이나 견디나 했습니다. 자, 여기서요. 며칠이나 견디나 하는 것은 점례에 대한 비판의 의미보다는요, 어떻게 보면은 참 백화에 대한 안타까움, 그죠? 어, 이점례 백화죠, 그죠? 어떤 그 안타까움, 또 그리고 그에 대한 연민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대화라 보면 되겠거든요. 그리고 혼자 말이니까 이건 독백이 되겠죠, 그죠? 독백. 그래서 정리하면은요, 자, 영달이의 독백에 해당하고요. 영달이는 백화에 대한 안타까움과 연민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긴 이 말 하니까 정씨가 뭐라고 이랬습니다. 영달이 그러죠. 아니요, 백화는 이자 말이에요. 저런 애들 한 사날도 촌생활 못 비기나요? 이런 말 하죠, 그죠? 자, 여기서 보면은 저런 애들 한 사날 촌생활 못 비기나요 하는 것은 어, 좀 비판의 의미보다는요, 뭔가 모르게 좀, 아, 백화가 시골 생활에 좀 버티기 힘들지 않겠나 하는 그런 뭐 안쓰러워하는 마음에서 그런 이런 얘기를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은요, 이렇게 합시다. 영달이 심리는 백화가 시골 생활을 버틸 수 있을지 안쓰러워한다. 또한 백화에 대한 연민과 미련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나름이지만 하긴 그럴 거요. 요즘 세상에 이, 어? 일, 이 년 안으로 인정이 획 변해가는 판이다, 이런 말이 있네요. 자, 이거 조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즘 세상에 일, 이 년 안으로 인정이 획 변해가는 판이다 했습니다. 그러기에 오랫동안 있지 못하고 어, 빠른 시일 내에 또 뭐가 변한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말 속, 어, 이 말의 뜻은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까? 뭔가 정착하지 못하고 계속 떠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자, 조금 정리를 하면요, 이렇게 합시다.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이 삶이 이어질 것임을 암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정씨 옆에 앉았던 노인이 했네요. 자, 여기서 어, 정씨 옆에부터가 이제 결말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이 소설에 어, 주인공의 운명이 이제 결정이 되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갈등과 아, 긴장이 해소되는 부분입니다. 이부터 이제 결말이 시작됩니다. 자, 결말은요, 주인공의 운명이 결정되고 갈등과 긴장의 어떤 해소가 나타나는 부분이다. 자, 결말 들어가 있, 들어가 있습니다. 정시 옆에 앉았던 노인이 두 사람의 행색과 머리 위에 배낭을 눈여겨 살피더니 말을 걸어봤다.
어디 일들 가시오? 아니요, 고향에 갑니다. 오, 고향이 어딘데? 삼포라고 아십니까? 오, 알지? 우리 아들놈이 거기서 도자를 끄는데. 자, 밑에 도자 나오죠, 그죠? 도자는요, 불도저라고 하는데요. 토목공사에 사용하는 특수 자동차의 하나다, 했죠, 그죠? 여러분들 도자, 불도저 많이 봤죠, 그죠? 아, 이 차량은 주로 이제 건설하는 어, 쪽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아마 삼포에도 어떤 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다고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